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일 월요일 구월달에 첫 거래일이 어, 시작되었고 현재는 마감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장 전체적으로 테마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예상치 못한 섹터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윗꼬리가 좀 자주 달리고, 그리고 이게 뭐 일요일, 일요일이나 토요일 이제 주말을 지나면서 월요일에는 어떤 섹터가 괜찮을 거다 뭐 요렇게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리고 가잖아요. 어, 전혀 이제 다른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되었었어요. 그래서 아, 오전부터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어, 오늘 그냥 매매하면 뇌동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다. 그래서 좀 손 놓은, 네, 하루 그냥 지켜는 다 봤습니다. 지켜는 봤는데 뭐 끝까지 좀 방향성이 굉장히 어려웠다. 네, 그렇게 좀 요약을 할 수 있겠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았어요. 코스피와 코스닥은 네, 각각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하락 종목이 비율이 더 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봉 마감을 하였는데 그 이유는 대형주에서 이차전지가 좀 상당 부분 상승을 만들어냈고, 그 외적인 종목들은 많이 빠지거나 적게 빠지거나 하면서 다른 섹터의 급락은 없어요. 큰 섹터의 급락은 없지만 뭐 소외가 많이 되었다. 소외가 많이 되면서 마감을 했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환율 같은 경우에도 뭐 큰 최근에 급락이 많이 나왔죠. 급락이 많이 나온 다음에 어, 횡보를 하고 있어요. 뭐 최근에 환율이 많이 내리는 것은 우리나라와 미국의 관계, 그리고 외환 보유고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엔화가 올라가니까, 엔화의 그런 상태가 조금 조금 불안하니까 이렇게 좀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도 섹터는 역시나 코스피에는 이차전지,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퓨처엠 이런 대형주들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십구조짜리 포스코홀딩스, 십구조짜리 포스코퓨처엠, 엔솔 구십육조짜리 어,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오늘 상승이 나왔던 이유가 좀 분분합니다. 어, 양극재 수출이 뭐 소폭 증가했다? 뭐 이렇게 이유를 단 사람도 있고, 시장이 많이 내렸는데 시장이 내린 상태에서 이차전지가 뭐 최근에는 전기차 화재, 전기차 캐즘 뭐 이런 키워드를 달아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내렸잖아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리튬 가격이 사상 최저가를 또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와중에 반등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 명확한 이유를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일요일까지 봤을 때 어, 월요일에는 이차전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사람은 있었겠죠. 하지만 이렇게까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을까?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작년에도 그렇죠. 어떤 섹터 하나가, 큰 섹터 하나가 시장을, 시장의 수급을, 시장의 거래대금을 많이 가져갈 때 다른 섹터의 수급이 많이 뺏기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어, 일단 예상이 시초부터 강했, 강했어요. 시초부터 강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오늘 예상을 좀 번, 어, 빗나가는 흐름이 많이 나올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뇌동매매를 좀 할 것 같으니까 오늘 자제해야겠다. 뭐 이렇게 좀 마감을 저 같은 경우에는 했던 것 같아요. 코스닥도 한번 볼게요. 코스닥은 역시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엔캠, 그리고 포스코 엠텍 이런 섹터가 강세를 보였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전자가 보피 출시한다고 해서 지금 기대감으로 좀 올라갔던 게 있는데 생각보다 좀 약했어요. 그러니까 뭐 로봇을 만약에 관심 있게 주시는 분, 아, 보시는 분, 일정을 체크하시는 분들은 오늘 같은 날 여지를 둘 수는 있겠죠. 어떻게 여지를 두냐? 이차전지 섹터가 수급적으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최근에 지난주 같은 경우 신규 상장주의 강세를 보였을 때 다른 섹터들이 호재성이 있더라도 다 죽었지 않습니까? 뭐 그런 식으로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수출입 데이터 중에서 화장품의 수출이 견고하다, 뭐 이런 뉴스가 어제 달렸어요. 네, 수출입 데이터가 발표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었는데 또 일부 종목만 강세를 보이고 전체적으로는 기대 이하의 퍼포먼스를 어, 보여주었다라고 생각되는 하루입니다. 그런데 이제 화장품 섹터 강의 경우에도 지난 한 삼 주, 이 주, 삼 주 정도까지에는 수출 데이터가 좋아도 시장에서 이 수출이 좋았던 종목들이 안 올라갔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수출 데이터가 좋다고 해서 갑자기 화장품에 수급이 몰린 거, 이러니까 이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정박자로 안 움직였다가 갑자기 오늘 하루만 정박자가 돼버리니까 어, 시장이 이제 굉장히 어려운 거죠. 어, 그리고 신규 상장주 위주로 재료가 연결되어 있는 주식들이 오히려 강세를 보이고 같은 재료라도 신규 상장주가 아니면 약세를 보이는 이런 엇박자의 흐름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을 한번 보게 되면 거래대금은 팔조 오천억, 코스피 약세죠. 코스닥이 칠조예요. 어, 전체적으로 약세예요. 코스닥은 그냥 평균, 뭐 특별히 대형주가 상승을 많이 안, 안 만들어내는 장에서 나오는 거래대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코스닥, 아, 코스피가 좀 약세를 보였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을 한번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았어요. 윗꼬리가 많았는데 뭐 한국 화장품은 또 화장품 섹터 내에서 얘만 좀 강세를 보였고 나머지 것들은 약세인 종목도 있고, 예, 약세인 종목도 있고 생각보다 따라가지 못한 종목도 있고, 그리고 어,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같은 계열회사이지만 또 안 가고 뭐 엇박자죠. 섹터 내에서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변압기, 소형 변압기의 수출이 좀 약하다, 뭐 이런 수출입 데이터가 발표가 되었었거든요. 그래서 여지없이 대형주가 좀 꼬꾸라지고 상반기까지 수출이 계속적으로 늘어났던 이 전기전선 섹터에서 조금 약세를 보이니까 여지없이 또 하락을 만들어내는, 이 전기전선 섹터는 상반기에 엄청나게 강세를 보였었는데 이 상반기에 강세를 보였던 섹터와 엔화의 저점을 같이 매칭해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생각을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기전선 섹터나 그리고 상반기에 좀 많이 올라갔던 그런 종목들은 엔화의 상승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약세를 좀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엔화가 다시 저점을 만들어내더라도 이걸 끌어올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구월 달에, 이번 달에 지금 금리 인하 예정되어져 있고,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져 있는데 엔화는 반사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마련이 되었으니까 엔화를 다시 빌려서 상반기에 끌어올렸던 그 엔캐리 트레이딩에 대한 테마를 다시 끌어올릴 확률이 좀 적어지지 않았나, 계속적으로 계속 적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뭐 이차전지에서 일부 종목만 또 상승을 좀 보이는, 네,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거든요. 한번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오르긴 했습니다. 오르긴 했지만 또 안 오른 종목은 또, 어, 안 올라요. 이러니까 섹터 내에서도 같은 섹터 내에 호재가 있더라도 이 섹터 관심 종목 내에서도 엇박자가 많이 나니까 이거는 아, 쉬운 장세 아니다, 뭐 이런 생각 들면서 어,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하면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어, 뭐 로봇 관련해서 뭐 이렌시스 이런 것도 올라가는데 이게 오늘 이차전지가 강세이기 때문에 요 정도만 올라간 것인가? 이것도 조금 어려운 시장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로봇, 로봇 섹터가 전체적으로 강세를 안 보이고 있거든요. 일부 종목, 종목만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아요. 여타 테마에서 일부 종목만 상승이 나오고 그 일부 종목이 어떤 종목이 될 것인가라는 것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래서 미리 넣어놨다가 이게 다른 로봇은 다 가는데 왜 내 로봇은 안 가냐, 이런 현상이 좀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있는 여지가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섹터 내에서 거의 뭐 일 등, 이 등까지만 좀 부각을 많이 받고 여타 섹터들은 올라가다가 일 등이 올라가더라도 이 등이 그 일 등 폭의 반도 못 따라가는 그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고 있는 시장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팔월 달까지 바이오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바이오가 전체적으로 힘이 없었던 장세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코로나가, 코로나라는 게 지금 재료가 급격하게 소멸이 되어가지고 어떤 뉴스가 나와도 강하게 올라가지 않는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전기차 화재라는 섹터 같은 경우에도 오늘 전기차 화재가 난 이후에 이차전지 섹터가 많이 빠졌었지 않습니까? 빠졌었는데 그 빠진 것을 토대로 이차전지 화재 관련 섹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뉴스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난주, 지지난주에 화재가 난 심각성과 오늘은 전혀 다른 것이 없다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그 전기차 화재 섹터들은 많은 하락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수급적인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안 좋게 생각을 해보면 뭐 코로나, 코로나가 계속 심각하고 또 뭐 코로나 계속 걸려있고 병상 부족하고 뭐 이런 뉴스는 자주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주가는 지금 거래가 터진 가격을 싹 다 이탈을 해버렸어요.
몇 음봉이에요, 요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뉴스 자체가 심각하다고 해서 약간 상상회로를 돌리면 안 된다. 어떤 섹터에서도, 뭐 전기차 화재 섹터에서도 동일한 관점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테마니까. 또 다른 이슈가 부각이 되면 자연스럽게 죽는 거고, 그 죽기 전에 세력들이 exit를 다 만약에 했다, 했다 손 치면 이게 뉴스가 계속 깔려도 반등이 안 나오는 흐름이 자주 목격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뭔가 심각성을 혼자만 심각해서는 안 되고 시장이 심각 플러스 수급 플러스 상승, 이 삼박자가 좀 맞아 떨어져야 어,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뭐 화합물 반도체 뭐 이런 뉴스들이 있었거든요. 씨지트로닉스, 네, 이런 것들도 전력 반도체 뭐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이런 뉴스가 깔려서 이제 시장의 이슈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했던 이유는 일단 큰 그림에서 반도체가 와 힘을 못 쓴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가 힘을 못 쓰는데 얘가 그 어떤 오늘의 테마의 주인공이 돼가지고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반도체가 쉽지 않다. 네, 그나마 뭐 젠슨 황이 말했던 그 냉각, 이게 반도체 부품이 아니죠. 이거 데이터 센터의 냉각, 이러니까 그나마 이제 요 정도로 버텼던 거지, 그것도 아니었다라고 하면 굉장히 힘들었던 반도체 섹터가 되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봤을 때 반도체가 뭐 엔비디아가 상승이 나왔고 지난주 금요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미국장이 휴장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또 빠졌어요. 아, 이런 것들은 이제 와 이걸 가지고 가는 것에 대한 어, 이걸 가져가도 되나? 요즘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반도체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가져가가지고 이게 해결이 되나? 뭐 그런 느낌도 많이 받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에프오엠씨가 뭐 지금은 미국이 경기 침체가 아니다 아니다라고 계속 지금까지 끌고 와서 계속 고가 갱신을 하는 종목들이 미국장에서는 많이 있지만, 우리나라에는 그 구월 달에 또 에프오엠씨 또 미국장이 경고하더라도 우리나라 장이 지금 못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국장이 금리 인하를 했을 경우에 어떻게 반응하냐, 뭐 이런 것들이 안 좋게 반응하면 우리나라는 더 큰 이제 충격을 받고 뭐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니까 단기 매매가 치중이 되어 있는, 네, 그런 시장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정리를 해보자면 뉴스는 많았어요. 오늘 뉴스 한번 클리핑한 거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뉴스가 나왔던 것은 웬만한 것들, 너무 개잡주적인 이슈가 아닌 이상 웬만한 것들은 다 클리핑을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매를 거의 안 했어요. 어, 그 이유는 일단 이차전지에서 뭐 시초부터 수급이 강했고, 그러니까 이차전지의 수급이 강했다라는 것을 일요일에, 오, 월요일날 어제 같은 경우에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야 된 거죠. 어제 오, 오늘 월요일 이차전지 강세 보이겠는데, 수출 업종들 강세 보이겠는데, 이게 어긋나는 순간부터 아 이거는 내가 오늘 하면 안 되겠구나, 오늘 내가 적극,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하다가 돈을 벌려고 하다가 오늘 손실이 좀 날 수 있겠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가졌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클리핑은 다 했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들어와 계신 분은 들어와 계시죠? 이, 어, 유튜브 메인 화면 보시게 되면 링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이런 소통이나 이런 게 없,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뉴스만 빠르게, 어, 퍼나르는 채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들어오실 분, 내가 매매를 시장이 이제 어떤 뉴스가 계속 장중에 일어나고 있고 시장에 어떤 속보가 나오고 있고 시장에 올라가는 종목들은 어떤 뉴스 때문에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 매매에 활용을 하고 싶다, 또는 장을 파악하고 싶다, 장중에 일어나는 일을, 그리고 단기 매매를 해보고 싶다. 근데 단기 매매는 결국에 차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뉴스가 나오거나 특징주가 나오거나 찌라시가 나오거나 정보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뉴스가, 어, 빠르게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입장을 해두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뭐, 뭐 소통이나 뭐 이 정보에 대한 주관성이 없고 객관적인 내용만 네, 계속적으로 클리핑을 하는 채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뭐 우듬지팜이나 이런 것들도 보게 되면 뭐 일 조, 내년에 스마트팜에 일 조를 투자한다, 그런 뉴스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했어요. 왜 그러냐? 지금 우듬지팜 보게 되면 다 윗꼬리예요. 지금 윗꼬리 달리고, 와, 이거 진짜 쉽지 않은 종목이죠. 들어갈 때 한 방에 올라버리고 매수 기회 한 번 있는데 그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 정말 찰나 있고 다 꼬꾸라지다가 다시 한 번 주고 한 이, 삼 분 기회 있고 꼬꾸라지고, 이 장중에 완전 그냥 어, 눈, 두 눈 딱 뜨고 쳐다봐야 수익 날까 말까 하는 그런 이슈들이 좀 많이 존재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은 그렇다 치고 내일의 태양을 또 바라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뉴스가 많이 있었긴 했어요. 뉴스가 많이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거 쉽게 먹을 수 있는 뉴스가 없었다. 네, 쉽게 먹을 수 있는 뉴스가 없었고 또 내일은 또 다른 키워드가 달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이 멘탈을 좀 다잡으면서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정신없는 장이었고요. 그리고 오늘 미국장이 휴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 사이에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대형주들이 예상을 빗나갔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좀 뭔가 이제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다면 좀 과감하게 접고 내일을 맞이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네, 오늘 좀 어지러운 시장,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정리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